진짜 내가 볼 때는 의원님이 이걸 덮으려고 하면 안 됩니다.
이걸 왜 덮으려고 그래요?
사실대로 얘기를 해야 돼요. 보세요.
무슨 말씀을? 다시는 이런 일이 생겨나지 않도록 발본색원하고 철저히 조사하고 어떤 성역도 보장하지 않고 그리고 철저히 수사하는 게 우선이거든요. 그래서 수사를 잘하도록 우리가 격려하고 그리고 또 부족한 점이 있으면 또 지적도 하고 이렇게 하는 게 우선이라고 생각합니다.
진짜 내가 볼 때는 의원님이 이걸 덮으려고 하면 안 됩니다.
이걸 왜 덮으려고 그래요?
사실대로 얘기를 해야 돼요. 보세요.
무슨 말씀을? 검경수사권 조정을 누구랑 했냐면 검찰총장이랑 같이 했습니다. 검찰총장이 합의해서 검경수사권 조정이 된 거예요. 검찰은 6대 범죄 수사를 하게 돼 있고요. 지금 법이 그렇게 정해져 있어요. 그게 올해 1월 1일부터 시행된 거거든요. 그런 제도를 토대로 해야 되는 거고 거기에 이제 근데 이거를 무조건 검찰이 안 하는 거는 안 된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는 본질이 아니잖아요. 논란을 일으켜서 국수본의 수사력을 해치는 것밖에 안 됩니다. 검찰이 하면 무조건 잘 된다고 그렇게 말씀하시면 그 일이라고 하는 게 2018년에 시작한 일입니다. 소문도 있었고 그런 문제 제기가 있었어요. 심지어는 시민단체가 나서서 이걸 밝히기 시작한 거 아닙니까? 검찰 손에만 주어지면 모든 게 잘 될 일 같으면 3년 동안 왜 수사를 안 했습니까?